저 비싼 핸드폰 떨구면 안 되는데.
맞아.
아니야, 괜찮아. 그렇게 쉽게 고장나지 않을 거야.
왠지.
자리가. 응, 도넛부터 만드나? 응? 아니겠지?
진짜 많다.
어.
너무
데이터도 없고 총체적 난국이다. 요미체 거 있나?
어떻게 해야 돼? 그게 그렇게 짝이었어. 귀여워.
어,
요미체 갖고 싶어요.
어. 물어볼게. 그러니까.
집중하고 있어.
어제도 그 하츄핑 케이크 받아가지고 막 그냥 꾸미기 했고 근데 그거는 막 대충 있지.
응. 아, 진짜?
그냥 저렇게 안 하고 확 붓고 형이 한 명 있어서 형이 막 부어서 두 살 형이라고.
그래도 윤우 되게 집중 잘하는데.
맞아.
맞아.
윤호 집중 잘해.
윤우 너무 예쁘게 잘해. 윤우는 뭐 이렇게 아니 그래서 근데 그 뭐지?
저 이유는 너무 각자
그래서 그 지영이 남편은 막 뭐라 그러지? 수업을 방해를 하면 그 남편은 그래도 데리고 만 하고 와.
제재하고.
그러기에는 너무 엉성해.
누구에서 그래요? 아, 어차피 못 올리니까.
네 개만.
아, 귀여워.
코 냄새. 셰프야? <laughs> 멋있는데?
죄송합니다.
화가 나.
아, 그럼 애들은 두 개 정도만 만드는 건가? 아니지?
아, 네 개 아니야? 그 색깔로는 저거 두 개랑 분홍색 두 개인가?
아, 그런가 보다. 다른 색, 맞아, 맞아. 그런가.
네 개였던 것 같아.
너무 예쁘다.
나 누렇거든.
어, 맞아. 아이폰 약간 누런기가 있긴 한데, 진짜 누래.
신경을 써도
어, 맞아.
노력했는데 안 되는데?
색감이 뭔가
그러면 얘는 저긴가 보다.
어.
애들용.
보정이 좀 필요해.
아, 근데 보정했을 때 너무 예뻐.
아, 맞아.
어, 보정이 잘 나오지. 그냥 얼굴은,
그 보정.
맞아.
다행이다.
조정하는 거. 맞아, 맞아.
밝기인가 뭔가, 밝게 하는 거.
사람 불렀어?
응,
얼마야?
맞아.
그냥 너무 알았어.
지금 이모네 가게에 내 친구가 있고.
조심히 가. 가서 예약.
나한테 뭔가, 이러면서.
대박인데? 할 말 있는데. 지금 할 말을 못하고 들어갔어. 답답해.
맞아.
언니 하는 거 계속 본다, 나 이거.
어, 언니는, 언니 다,
따라하려나? 어, 알고 있는 거야?
난 그래서 아이폰은 뭐가 다른가?
대박. 몰랐어.
내가 안 눌렀네.
나도 몰랐어.
이렇게 끝날 뻔했네.
그러게. 어, 나 불러 했는데 왜 없지?
아,
아, 그럼 애들은 두 개 정도만 만드는 건가? 아니지?
아, 네 개 아니야? 그 색깔로는 저거 두 개랑 분홍색 두 개인가?
아, 그런가 보다. 다른 색, 맞아, 맞아. 그런가.
네 개였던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귀여워.
음. 진짜 잘 나온다. 왜 이렇게 아이폰이.
거의 기본.
그니까.
진짜?
아니, 색감이 이거 봐. 나 누렇거든.
어, 맞아. 아이폰 약간 누런기가 있긴 한데, 진짜 누래.
신경을 써도
어, 맞아.
노력했는데, 아, 그래도 뭔가 부족해.
그래서 약간 아이폰은, 어, 후에 보정이 좀 필요해.
아, 근데 보정했을 때 너무 예뻐.
아, 맞아.
어, 보정이 잘 나오지. 그냥 얼굴은,
그 보정.
맞아.
다행이다.
조정하는 거. 맞아, 맞아.
밝기인가 뭔가, 밝게 하는 거.
사람 불렀어? 얼마야?
맞아.
그냥 너무 알았어.
지금 이모네 가게에 내 친구가 있고, 신랑도 가고.
조심히 가. 가서 예약해. 준영이 지금 한창 잘 만들고 있어.
음.
뭔가.
제일 뻘쭘한 조합이 되고 있어.
아, 어, <laughs> 그런데 언니는 언니.
어, 아, 근데 어제 만난 친구라서 괜찮긴 <laughs> 귀여워.
형 또 화낸다고.
잘 어울려. 아, 맞아. 성우 지금 계속 비마인데?
지금 자꾸 나한테 뭔가, 이러면서.
할 말이 있는데. 지금 할 말을 못하고 들어갔어. 답답해.
맞아.
음. 언니 하는 거 계속 본다, 나 이거.
어, 언니는, 언니,
따라하려나?
뭐가 다른가?
대박. 몰랐어.
내가 안 눌렀네.
나도 몰랐어.
이렇게 끝날 뻔했네.
그러게. 어, 나 불러 했는데 왜 없지?
이기겠다, 나중에.
지금도 못 이기지.
아, 물론 이길 생각도 없지만.
맞아.
<laughs> 우리는 이길 생각도 없지만.
맞아. 못 이겨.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삐지는 거야, 나한테?
먹고 있어. 아, 우리 애들은 뭐 계속 먹으면서
뭐지 저거?
<laughs> 어, 지민이.
먹어. 입에 계속 오르고 하고 있어.
아니야, 다 유노도 막 먹고 내뱉는 건 뭐야?
예쁘다. 눈을 너무 집중다.
어, 그리고 되게 이렇게 야무지게 잘
섬세.
그러네.
나. 우리 애들 봐. 제일 더러워.
음. 아니, 아까 부어서 그래. 마지막에 부었어.
지민이 너무 귀여워.
응.
너 코 빨고.
응, 맞아. 아까는 몰래 먹었다?
귀여워.
몰래 먹은 척 이렇게 먹고 안 먹은
저번 애들은 아래서
너무 귀여워.
척.
먹던데?
어, 안 먹고 안 먹은 척.
저거 찍고 싶어. 아, 놓쳤어. 이렇게.
동영상?
나 너무
근데 나는 저.
아, 손까지 빨았어. 비밀은 대놓고 먹고.
맞아. 귀여워. 귀여워.
아, 먹는다.
확인 사살.
먹었다.
귀여워.
오늘 진짜 춥더라.
맞아.
갑자기 추워졌다.
너무 추워. 맞아.
확 추워질 수가.
진짜.
먹는다, 먹는다. 찍어, 찍어.
금년까지만 해도.
찍었나?
맛이.
아, 찍었다.
오, 남통 영상.
드디어 찍었다.
아, 맞아.
오, 점잖은 스트레 공주.
그거를 무슨 도넛 이런.
못 참고 먹는다 그러면 되는데.
음. 근데
야무져.
신기해. 나 아빠가 저렇게 머리 잘 묶는 거 처음 봤어.
그 똥머리잖아.
어.
그냥 따는 거 아니야? 트레이드 마크 저 표정 나왔다.
안 웃어주고 싶.
아니, 예쁘다. 눈을 너무 집중다.
어, 그리고 되게 이렇게 야무지게 잘
섬세.
그러네.
나. 우리 애들 봐. 제일 더러워.
음. 아니, 아까 부어서 그래. 마지막에 부었어.
지민이 너무 귀여워.
응.
너 코 빨고.
응, 맞아. 아까는 몰래 먹었다?
귀여워.
몰래 먹은 척 이렇게 먹고 안 먹은
저번 애들은 아래서
너무 귀여워.
척.
먹던데?
어, 안 먹고 안 먹은 척.
저거 찍고 싶어. 아, 놓쳤어. 이렇게.
동영상?
근데 나는 저.
아, 손까지 빨았어. 비밀은 대놓고 먹고.
맞아. 귀여워. 귀여워.
아, 먹는다.
확인 사살.
먹었다.
귀여워.
오늘 진짜 춥더라.
맞아.
갑자기 추워졌다.
너무 추워. 맞아.
확 추워질 수가.
진짜.
먹는다, 먹는다. 찍어, 찍어.
금년까지만 해도.
찍었나?
맛이.
아, 찍었다.
오, 남통 영상.
드디어 찍었다.
아, 맞아.
오, 언니 따라했다.
서우가 있었으면 이미 먹었을까, 도넛을? 아,
반만.
먹거나 반은 먹었을 것 같아.
맞아, 먹었을 것 같아.
계속 먹는다며. 그것도 나는
이렇게 앉아있는 게 신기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대단해.
분위기가 중요하긴 한.
응.
아, 다른 애들 같이 하니까?
응.
근데 왜 수연이 안 했을까?
그냥 아예 너무 아예.
다 같이 하는데 왜 안 했어?
수연이?
아, 옷 안 입은 게.
수연이는 약간
맞아. 그러니까 관종인데 그리고 너무 자기중심적이 아닐까 싶은 거지.
관심을 너무 맞아, 맞아.
좀 심하긴 했어.
이러면 나는 윤우가 ADHD인가 했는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아니야.
수연이 보자마자 <laughs> 집중을 안 된다고?
에이? 수연이는 진짜 발레할 때 좀 내가 막 진짜 어떻게 얘를 샤워를 깎아내릴 수밖에 없는 느낌인 거야.
개월수 차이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막, 아, 2월생이잖아 하면서 사실 거의 야, 이 정도면은 1년 차이야.
대화하기 싫은. 대화하기 싫어. 맞아.
내가 맨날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음, 그렇긴 한데,
맞아. 그럼 그렇게 비교를 하지 말고 그게 진짜 걱정되면 병원을 가시던가.
그래도, 아니, 언어도 되게 느렸다고 했었거든.
그러니까 정말 병원을 가보지.
그래서, 근데 안 갔대. 왜냐면, 확인을 해서
아빠가 아니라
아, 탐내고 있어.
먹는 거야?
어, 내가
저번 케이크 누가 먹었어?
빵 좋아한다며.
맛있었어. 맛있었어. 뭐지? 다 더 준 건가? 동글동글 캔디인가 보다. 맛있겠다. 응.
이렇게 앉아있는 게 신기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대단해.
분위기가 중요하긴 한.
응.
아, 다른 애들 같이 하니까?
응.
근데 왜 수연이 안 했을까?
그냥 아예 너무 아예.
다 같이 하는데 왜 안 했어?
수연이?
아, 옷 안 입은 게.
수연이는 약간
맞아. 는 저렇게 하는데 같은 나이인데 그럴까? 내가 그래서 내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샤워를 깎아내릴 수밖에 없는 느낌인 거야.
그리고, 개월수 차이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막, 아, 2월생이잖아 하면서 사실 거의 야, 이 정도면은 1년 차이야.
대화하기 싫은. 대화하기 싫어. 맞아.
내가 맨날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음, 그렇긴 한데.
맞아. 그럼 그렇게
그리고 복수도 잘해.
맞아, 맞아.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옷 목욕탕에 막 레깅스 입고 와서 너 운동 갔다 왔어? 이랬더니 또 옷 지적한 걸로 담고 있었. 다음에 나 그냥 난 출근복인데 회사 갔다 왔잖아. 당연히 평일이니까. 근데 어디서 뭐 놀다 왔냐고 막 옷이 그래서 추리하네 집에 있다 왔어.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막 얘기하는 거야. 당연히 회사 갔다 왔지.
대단하다.
피곤하겠다, 본인도.
피곤해서.
피곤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얘기하면
이게 이렇게 대놓고 딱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맞아.
기분이 나빠.
돌려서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얘기하니까.
차라리 대놓고 얘기하면은
근데 맨 처음에 난 눈치가 없어서 몰랐다가 와,
몰랐지, 몰랐지, 맞아.
이게 계속 계속 대화 방식이 들어오는 거야.
맨날 아파트도 계속 얘기하고 계속 얘기하고 유치원도
생각을 못하고 있는데
맞아, 맞아.
계속 얘기하고.
기분이 나빠.
맞아.
계속.
맞아.
사랑쟁이들.
귀여워.
너 내 침도넛이래, 침도넛. <laughs> 도열쟁이.
와, 진짜로 얘네가 다 만들 줄이야, 그래도.
정말 수연이가 너무 누워있고 막 이렇게 막 둥글고 막 하니까 뭔가 얘가
올릴 수가 없으니까.
아, 아,
싫어할 것 같은 거야. 내가 올리는 순간.
그러겠다. 100%지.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복수도 잘해.
맞아, 맞아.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옷 목욕탕에 막 레깅스 입고 와서 너 운동 갔다 왔어? 이랬더니 또 옷 지적한 거로 담고 있었대.
어, 어,
다음에 나 그냥 난 출근복인데 회사 갔다 왔잖아. 당연히 평일이니까. 근데 어디 뭐 놀다 왔냐고 막 옷이 그거 추리안에 집에 있다 왔어. 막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는 거야.
어,
당연하지 거지.
어.
<laughs> 그걸 또 기억을 하고 그거 갖고 복수하는구나.
맞아.
대단하다.
맞아.
피곤하겠다, 본인도.
피곤해서.
피곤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얘기하면
이게 이렇게 대놓고 딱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맞아.
기분이 나빠.
돌려서 얘기하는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눈치가 없어서 몰랐다가 와,
몰랐지, 몰랐지, 맞아.
이게 계속 계속 대화 방식이 들어오는 거야.
맨날 아파트도 계속 얘기하고 계속 얘기하고 유치원도
생각을 못하고 있는데
맞아, 맞아.
계속 얘기하고.
기분이 나빠.
맞아.
계속.
맞아.
그리고 얘 말이 안 쓰는 이유로 얘기도
남아있어.
피하는 게 최고야, 그런 건.
맞아. 우와, 6개, 맞아. 진짜로 6개 주나 봐.
어, 진짜?
오, 여섯 개나 줘?
아, 그렇네. 빨간 것도 있네.
오.
아빠 줘도 되겠다.
<laughs>
하나는 줄 수 있겠다.
아, 맞아. 아, 또 줄 수 없지.
아, 빨려. 아하하, 떨어졌다. 내 거, 내 거, 내 거.
알겠어. 너네 다.
엄마 팬클럽.
엄마 쌍따봉 해야 돼, 지금.
아, 귀여워.
도열지어.
와, 진짜로 얘네가 다 만들 줄이야, 그래도.
장이 들어가서 기분 좋아졌네.
아, 저게 초코일까?
그런 것 같아.
딸기.
맛있겠다.
맛 초코. 그치?
어.
맛있겠다.
아까 파리바게트에서 딸기 도넛?
음,
그거 먹고 싶다고 해서.
음.
뭐 같이 잡자고 했나? 뭐 하고 했나? 뭐 되게 서운하다는 듯이 얘기했는데 난 그것도 농담인 줄 알고 막 웃었는데 진심이었던 거야.
음, 그니까.
진짜 서우가 자기 손을 놓고 서우를 잡았다는 걸 되게 충격 먹은 것 같은 거야.
그런 것 같아.
내 손도 잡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엄마 손 놔, 서우야 하는 모습 잡을 것 같지 않아?
맞아.
서우는? 엄마 놔줘 할 것 같지.
상우는 이모들한테 힘들 것 같아.
근데 좀 힘들 것 같아. 서우도 좀 힘들 것 같아. 엄마가 뭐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런 뭔가 문제 행동이 또 이유가 있으니까.
어, 맞아. 맞아.
안녕. 이제
귀여워.
먹고 싶어.
아, 먹고 싶어.
그치. 당장 배고파. 나 이모도 참 힘들다.
맞아.
그게 보통인걸? 배고파. 배고파.
귀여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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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녕.
맛있어 보여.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귀여워.
뭐야?
저건 뭘까?
아, 눈사람 상자다.
그거는 만지지 말고 그거 이제 그거 거니까.
우와.
아니, 준성아, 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자, 일로 와. 뭐야, 너. 하나, 둘, 셋.
귀엽다.
준성이 보면 이거 넘겨야 돼. 준성아, 일로 와봐. 준성아, 사진 봐봐, 사진. 사진 봐봐. 사진 봐봐.
감사합니다.
세개 하면 돼. 너 씻어, 씻고 엄마 이따 다 벗어줄게.
네. 네.
쉬지 않아. 배고플 만하지.
네.
안 새겨.
피부당.
어, 소장 선생님 혼자 드셔보시죠. 어, 그 의사 그만둔다 그래가지고.
네, 양말까지 다 벗어야
아예 온통 건강해?
응?
어, 주영이
뭐라고?
어, 주영이
오!
안 벗어요?
왜?
왜? 근데 아예 막으면
맞게 오.
아마 안에
잡아 이렇게.
근데 원래 내
열리지 않게?
입혀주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어, 안 열리게 붙이는 거.
그냥 속옷 위에다가만 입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아, 그렇게 붙이래? 어, 그런 거 같아.
먹는 줄.
사진 찍어줄까? 준성이 하나만 사진 찍을래?
아, 눈사람.
그거는 만지지 말고 그거 이제 그런 거니까.
우와.
아니, 준성아, 만지지 마. 사진만 찍자. 자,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야 돼.
나야? 어디 보고 있어?
준성이 줄래? 준성이 넘겨야 돼. 준성아, 일로 와봐. 준성아, 사진 봐봐. 사진. 사진 봐봐. 사진 봐봐.
쉬지 않아.
배고플 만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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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보세요?
그렇게 아닌 것 같은데.
어머, 진짜? 어떡하지?
것 같아.
근데 소원이 너무 짧아, 진짜.
끝났나 봐. 윤우 나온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왜 날 째려보고 있어.
엄마!
재밌었어? 준영아, 준영이 도서 들고 나와야지. 달라고 해, 가서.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
준영아, 이거 하나 안 담겨져 있는데? 담겨줘야지.
이것도 예쁘게 꾸몄어요.
뽑았어. 선생님이 그러면 종이를 펼쳐서 알려주면
선생님 맨날 5등하고 4등이야. 나 4등이야. 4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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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등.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 이모 여기.
윤우
여기
찍었다. 윤우 찍고 있지롱.
대박다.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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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가 엄마 사랑해요. 또 만들었어.
우와. 고마워.
엄마 한 개 더 줄게.
고마워.
아빠는 하얀색 줄게. 아빠 자.
아빠도 주는 거야?
네.